이천이십삼 년 칠월 십삼 일 목요일 박지현 소식을 모아 전하는 박지현 뉴스입니다. 첫 번째 소식입니다. 박지현이 전라남도 정신건강복지센터에서 주관하는 생명사랑 챌린지에 참여하게 되었습니다. 뜻깊은 일에 박지현이 참여해서 너무 기쁘고 칠월 십일부터 팔월 십팔일까지 챌린지에 동참하실 수 있습니다. 자세한 사항은 전라남도 광역시 정신건강복지센터 홈페이지에서 확인 가능합니다.
당신은 소중한 사람, 누구보다 소중한 사람, 힘들 땐 눌러주세요. 일오칠칠공일 구구 미스터트롯투의 팔딱팔딱 뛰는 활어보이스 박지현입니다. 생명 존중 문화 조성을 위한 전국민 참여 프로젝트, 전라남도와 전라남도 광역 정신건강복지센터가 함께 진행하는 생명사랑 챌린지에 참여하게 되어 굉장히 뿌듯합니다. 예방, 더 이상 개인의 문제가 아닌 국가와 지역사회가 함께 해야 합니다. 자, 지금부터 생명사랑 챌린지에 참여할 분을 지목할 건데요. 대상은 바로바로 국민 여러분입니다. 참여 방법이 두 가지가 있으니 가이드 영상을 보시고 많이 적극 참여해주시고 저 가수 박지현도 많이 사랑해주세요. 여러분 감사합니다. 당신은 소중한 사람, 누구보다.
두 번째 소식은 십이 일에 방송된 트랄랄라 브라더스 관련 소식입니다. 트랄랄라 브라더스에서 박지현은 뽕팀으로 출전해서 오프닝 곡으로 사랑의 재개발을 부릅니다.
갈아봐주세요. 내 맘에 전철역을 내어줘요. 그대만이 내릴 수 있는 하나 달지 않던 나의 가슴 제발해주세요.
뽕이 빛나는 밤의 코너에서 사연자는 암 투병 중인 분이고 병 간호를 어머니가 해주셔서 늘 미안한 마음에 박지현이 부른 못난 놈을 듣고 펑펑 울었다고 전했습니다. 두 모녀는 박지현의 노래를 들으며 힘을 얻고 신청자분은 박지현을 보면서 힘을 얻어서 지금은 몸이 많이 좋아졌다고 전했습니다. 사연을 들으며 눈물을 참는 박지현의 모습을 보니 참 따뜻한 사람이라고 다시 한번 느꼈습니다.
그렇죠, 그렇죠. 예.
어, 지금 네. 혜란 누님 지금 현재 몸 상태는 어떠세요?
음.
완치 판정까지는 시간이 조금 걸리지만
그렇죠, 그렇죠. 네. 이게 좋은 에너지가 계속 몸에서 나와야 되잖아요.
그럼요. 네, 기분도 좋으셔야 되고.
그래서 이게 이겨내야 되는데.
진짜 감사합니다. 그래도
하트 좀 날려요. 지금 그럼 하트 우리 서로 하트 날리자.
박지현은 설운도 선배님의 애인이 돼주세요를 너무나 밝고 멋지게 불러주었습니다.
외롭고 쓸쓸한 나의 나의 가슴에 사랑이 싹 트도록 뜨거운 눈길로 나를 달래줘요. 되어 나의 애인이 되어 애인이 돼주세요. 처음 본 사람이지만
박지현은 힘내시라며 진심 어린 응원의 메시지를 남겼습니다. 팬분의 너무 행복한 표정을 보니 정말 노래의 힘이 대단하구나 하고 다시 느꼈습니다.
많이 힘드실 텐데 그래도 티비에서 제가 열심히 노래하고 춤추고 즐겁게 해드릴 테니까 어, 앞으로 더 행복한 일만 가득하시길 바랍니다. 정말 감사합니다. <laughs>
뽕속이조 철봉 씨름 코너에서는 진욱과 박지현이 대결을 펼칩니다. 진욱이 시작하자마자 우위를 차지해서 박지현이 패배합니다.
이겼어요. 복싱 챔피언이에요. 데미지 데미지.
아유, 끝났어. 아유.
이외에도 재밌고 귀여운 장면이 많았습니다. 박고창도 재밌었고 멤버들 게임할 때 다칠까봐 손으로 받쳐주는 등 다정했던 모습들도 짧게 지나갔지만 너무 기억에 남습니다.
이게 곱창이에요.
제 별명이 박곱창이에요. 제 별명이 박곱창이에요.
잘했다.
그 삼시세끼 곱창만 먹어가지고 제 별명이 박곱창이에요.
특히 다음 주 예고를 보니 기대가 많이 되는데요. 뽕다방으로 박지현이 요리도 하고 음료수도 만드는 모습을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더, 더 다져야 된다.
더 다져야 돼요? 속도 붙어야 돼, 얘들아. 너무 많이 말고. 후식까지. 우리 오늘 가게 이름은 뽕다방이야.
오, 뽕다방! 뽕다.
어서오세요. 뽕다방입니다.
세 번째 소식입니다. 미스터로또 인스타 계정에서 아이돌 특집 스티커 사진을 공개했습니다. 레드슈트가 너무나 잘 어울리는 아이돌보다 더 멋진 박지현 사진이었습니다.
이토록 아름다운 밤에 로또 보러 가야지. 오늘 밤 열 시 미스터 로또 본방사수 부탁해요.
오늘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오늘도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